사주는 열 개의 찬간과 열두 개의 지지를 조합한 시간 부호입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을 십이 단계로 구분했기 때문에 두 시간 단위로 같은 사주가 됩니다. 또한 육십 년과 백팔십 년을 주기로 반복합니다. 똑같은 사주는 대단히 많습니다. 현재도 많고, 과거에도 많았으며, 미래도 있습니다. 똑같은 사주라도 삶의 모습은 다릅니다. 사주는 시간이면서 기운이 함유되어 있어 기운의 분포와 기운의 흐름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주에는 개인의 노력이나 환경이 반영되지 않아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계획한 일을 하면 어떤 결과를 얻을지 알 수 없습니다. 사고로 단명한 사주는 있으나 단명할 사주는 없습니다. 수명을 사주로 알 수 있다면 단명한 사주는 모두 단명해야 합니다. 전혀 논리적으로 맞지 않고 현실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단명할 사주는 없습니다. 사주명리학으로 항상 알 수 있는 것은 기운의 흐름인 운때입니다. 즉 잘 될 때와 안 될 때를 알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계획한 일을 하면 어떤 결과물을 얻을지 모르지만 자기의 운때인 잘 될 때와 안 될 때를 알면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를 알 수 있어 어떤 일이라도 결정이 쉽고 무리하지 않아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천 철학관 원장은 대학원 대학교 박사과정에서 사주명리학을 전공하였고 운의 흐름을 연구한 논문으로 미래예측학 박사학위를 받았으며 대학교에서 사주명리학을 강의합니다.